예, 안녕하십니까. 공인중개사 공부하는 랜드 하나라고 합니다.
네.
예, 저 랜드하나에서 부동산 공법을 강의하는 진창환이라고 하거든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예, 왜 웃으세요?
약간 연예인이랑 통하는 느낌이라서 지금.
전혀 그런 느낌이 아닌데 보니까.
아니, 맞습니다.
<laughs> 지금 굉장히 보험회사 전화 온 것처럼 전화 받는 것 같은데 지금.
아니, 아니, 10분 전에 그 영상을 봐갖고.
아, 보셨어요?
예, 예.
하는 거?
아, 네. 그 공법을 범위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안 맞습니다. 천천히 하면 됩니다. 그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그건 제가 책임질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일단 하루에 몇 시간 정도 할 수 있어요?
네. 제가 챗 GPT랑 대화를 좀 해봤는데요.
<laughs> 엄청나게 똑똑하신 분이네.
저 잘 몰라가지고.
수업이 어떻게 되냐면 지금 11월 10일 날 수업을 시작을 했단 말입니다.
네, 네,
언제까지 수업을 하냐면 내년 시험 일정이 나왔거든요. 10월 31일이 시험이에요. 그러면 수업이 언제 종강을 하냐면 시험 치는 날로부터 2주 전 10월 둘째 주에 종강을 하거든요.
네,
근데 그때까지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명절 빼고는 수업을 다 합니다. 매일 강의마다 목적이 다 다르거든요.
네,
65점 정도가 어떤 과목에서 나왔잖아요. 그죠?
네,
그러면 어떤 수험생들은 그걸 75점이나 8점을 받기 위해서 또 강의를 보고 공부를 하는 사람이 있고, 그 다음에 65점을 유지하는 공부를 하는 사람이 있거든요. 동차를 할 때는요. 동차는 6과목을 다 하는 걸 말하거든요. 65점이 나오면 수도해야 돼요.
네,
75점을 받으려고 하면 이제 그 다음부터 함정에 빠지기 시작합니다.
네.
합격할 때까지 저하고 학습 관리를 저한테 받으실 거예요. 제가 담임 선생님이거든요.
네, 감히 저를, 아니, 저기, 바쁘신 분이 하찮은 저를.
아닙니다. 하찮은 게 아니고 저하고 이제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제가 미션을 드릴 겁니다.
네,
6과목을 다 하면 안 되거든요. 6과목을 다 하면 월화수목금토를 수업을 들어야 돼요. 그리고 아까 좀 전에 첫 마디가 저한테 뭐랬냐면 공부의 양이 많더라 이렇게 이야기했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면 양이 많고 어려운 과목이 있으면 그걸 먼저 좀 공부를 시간이 있을 때 하는 게 맞지 않겠습니까? 시간 투자를 그쪽에 선택과 집중을 하는 게 맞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그 방법을 짜고 들어가셔야 된다.
아기가 어린이집 가니까 10시부터 4시까지 이제 하원 시간까지,
그럼 하루에 한 대여섯 시간 정도는 되네요. 그죠?
네네네네. 그걸 정도로 생각하고 있어요.
동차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제가 학습 시간이 중요한 건 아는데 공부 방법도 되게 중요한 거예요. 제가 민법을 전혀 모르겠더라고요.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그 방법도 조금 어떻게 해야 될지.
다 이야기할 겁니다. 먼저, 공통적인 걸 이야기하면 우리 시험은 한 문제를 맞추면 2.5인데 1차 시험하고 2차 시험이 나누어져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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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올해 이런 분들이 많았어요. 2차 시험은 2차 점수는 총점이 190점, 1차는 115점.
네. 어.
그러면 1차 시험이 115면 평균 60이 안 나오거든요. 그래서 불합격입니다.
어. <gasps>
2차는 평균 60을 넘기거든요.
네.
또 불합격이에요. 다시 공부해야 됩니다.
네.
그런 사람들 진짜 많습니다. 지금 이제 공부를 오늘부터 시작하셨잖아요. 그죠? 1차를 한 70%, 2차를 한 30% 이렇게 가져가셔야 돼요.
네.
7대3의 비율이 뭐 나중에 5월이나 6월 돼서도 7대3은 아닙니다. 그때는 비중이 달라지는데 지금 시작은 그렇게 하셔야 된단 말이죠.
네. 네.
그래서 이제 아까 이제 민법 보니까 어렵더라라고 이야기했잖아요.
어.
그죠? 그럼 민법에도 시간을 좀 더 줘야 돼요.
네.
6일 중에서 5일을 공부한다라고 한다 그러면 민법을 한 이틀 정도. 그럼 일주일에 한 10시간 되거든요.
음.
개론도 한 이틀 정도.
네.
그러고 나머지는 2차. 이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거를 언제까지 해요?
강의가 완강이라는 게 있거든요.
네.
완강이 무슨 의미냐면 통상적으로 두 달에 한 번씩 한 순환을 돌려요.
네. 네. 음.
반복을 몇 번을 하냐면요. 한 7번 정도를 반복해 주거든요.
아, 네.
그리고 혼자서 이제 복습하면서 반복하는 것들도 있을 거 아닙니까?
과목당 7 번이요?
예, 7번 넘습니다.
어, 네.
두 가지 부류가 있는데 어떤 내용이 나왔는데 처음 봤는데 어렵잖아요. 그죠?
네.
어려운데 이제 스트레스를 받으면서 그걸 파고 들어가는 거지.
네.
그러면 그게 이제 수렁에 빠졌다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우리 시험은 그런 시험이 아니거든요. 예를 들어서 공부했는데 몰라. 다음에 알겠지. 이렇게 하고 넘어가야 됩니다. 그리고 실제로 다음에 알아요.
음.
우리 시험의 특징이 절대평가 시험이잖아요.
네. 네.
그죠?
네.
남보다 잘해야 되는 공부는 아니거든요.
예.
점수하고 싸움인데 몇 점을 받으면 되냐면 민법 60, 개론 60이 아니고요.
네. 네.
120점 과락 없이 40점 위로 해가지고 120 받으면 되거든요.
네.
총점이.
네.
그래서 만점이 100점이 아니고 80점이 만점이에요. 민법을 하고 40을 받았잖아요. 그죠?
네.
민법 40 받아도 시험에 떨어지진 않습니다. 60이 안 됐다고 해서. 개론 80 받으면 합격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제 아까 이야기할 때 한 5번, 6번을 반복을 했는데 모르겠더라 이러면 안 하면 돼요, 그냥.
예.
실제 시험에서 이걸 명심하셔야 되는데 어떤 과목이든지 마찬가지인데 <clears throat> 알고 맞추는 게 16개 정도 되잖아요. 그죠? 4번에 2번이네, 5번에 3번이네, 이런 식으로 읽으니까 답이 툭툭 흐르는 게 있잖아요.
네.
그죠?
네.
이게 16개면 시험에 합격해요. 확실하게 알고 맞추는 게 16개면 시험은 무조건 합격합니다. 찍어서 맞추는 것들이 확률적으로 2개 내지는 3개에서 찍거든요.
네. 네.
그래서 60점이 만들어집니다.
내가 확실한 거는 확실하게 손에 쥐고 아닌 것들은 놔주는 거죠.
음, 네. 음.
그런 전략을 잘 짜면 굉장히 효율적으로 공부해서 합격할 수 있습니다.
아, 그럼 저 기본 보면 되나요? 그냥?
그렇죠, 그렇죠.
네.
기본 이론을 할 때 입문 강의에서 했던 내용을 한 번 더 합니다.
음,
그래서 만약에 입문을 볼 정도로 나는 하루 10시간 공부할 수 있는데 그러니까 입문부터 볼 거야 라는 사람이 있다 그러면 그 사람 손을 잡고 입문을 보고 기본을 보지 말고 오히려 기본을 두 번 들으라고 이야기합니다.
네, 네. 음.
그게 더 효과적이거든요.
그러면 교수님, 뭐 공법도 마찬가지겠지만, 그, 이게 강의를 듣잖아요.
예. 음, 예, 예.
그 들었어. 열심히 들었어.
음,
그 다음에 이제 그 PPT 자료를 이제 보고, 이제 혼자 이제 또 복습해보는 시간을 갖는 게 이제 순서인가요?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니,
아, 중요한 겁니다, 그게. 강의 들은 양에서 한 20% 정도, 20, 30% 정도인데, 하루치 강의가 4시간이거든요.
네, 네.
그러면 한 1시간 정도는 오늘 강의한 것을 복습하는 시간이 꼭 필요하지 않을까요? 근데 이럴 수도 있잖아요.
음,
그죠? 예를 들어서 오늘은 공부할 수 있는 시간이 지금 아까 대여섯 시간 정도 된다고 했는데 매일 그렇게는 안 날 겁니다. 만약에 오늘 공부할 수 있는 2시간밖에 안 되잖아요. 그죠?
네.
그러면 이건 하지 마세요. 2시간을 강의만 듣지 마세요.
음,
어느 게 더 낫냐면 1시간 정도 강의 듣고 아니면 1시간 반만 강의 듣고 나머지 30분은 1시간 반 강의 들은 걸 뭘 들었는지를 한번 교재를 보면서 리마인드 하는 게 1년이라고 하는 긴 과정, 합격이라는 긴 과정을 놓고 보면 강의만 들은 거하고 1시간 반을 강의 듣고 30분을 복습하는 사람하고 실력이 10배 이상은 차이 난다고 보거든요.
음, 네, 네, 네. 음, 네, 네, 음,
엄청난 차이가 발생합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공부를 할 때는 1시간밖에 공부할 시간이 없을 수도 있잖아요.
네, 네,
그죠?
네.
그럼 30분 강의 듣고 30분 강의 들은 걸 복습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포인트는 뭐가 포인트냐면 복습할 시간이 확보되지 않은 상태에서 강의만 듣는 거는 그냥 넷플릭스 영화 보는 게 낫습니다.
음, 네,
그럼 스트레스라도 풀리거든요.
음, 네네네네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항상 그렇게 계획을 잡으시면 됩니다.
아, 그리고 교수님 한 가지만 여쭤볼게 있는데, 교수님 강의를 보니까요, 편성하시면서 이제 진행을 하는데, 그냥 그럼 책이랑 같이 보면서, 예, 봐도 상관이 없는 거죠?
네. 아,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공법 수업은 1차를 듣고 공법은 들을 때 팔짱 끼고 들으면 됩니다.
음, 네, 네, 네,
첫 수업 들을 때는 팔짱 끼고 듣고, 그죠?
네,
암기, 그 다음에 필기 이런 것들은 한 개도 안 해야 됩니다.
네.
나중에 암기는 제 자료가 따로 나갈 거거든요.
아, 네, 네,
나중에 한 5월달 되면. 그러면 제가 mp3 파일을 드릴 거거든요.
네.
그거 듣고 있으면 공법책 한 권을 다 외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필기 자료는 나중에 따로 나갈 겁니다.
어, 어,
그러니까 지금은 듣고 수업하다가 뭐 이거는 외우셔야 됩니다라는 것들이 있을 거거든요. 그럼 그거만 그냥 책에 있는 거 외우시면 돼요.
네,
그리고 제가 지금 첫 수업이란 걸 알기 때문에 초보자 성향을 알기 때문에 수업 시간에 반복을 여러 번 해줄 거거든요.
아,
그럼 그 정도 이해하면 됩니다.
네, 음, 네.
공법은 국토계획법만 하시면 됩니다.
음,
그까지만. 그리고 여기 이제 끝나잖아요. 그죠? 그러면 저한테 학습 상담을 이제 남기시면 돼요.
네.
즐기셔야 됩니다. 이게 뭐 아주 너무나도 책에 있는 말인데, 아, 이런 걸 알아가니까 재밌네.
네.
아, 재밌다, 재밌다, 짜증나, 재밌다, 재밌다, 짜증나, 재밌다, 재밌다, 짜증나.
어, 네.
어느 순간에 자격증이 손에 쥐어져 있을 겁니다.
네. 예, 알겠습니다.
네, 그래요. 파이팅 하십시오. 또 추가적으로 궁금한 건 없으세요?
예, 대화, 나중에, 예, 하다 보면 생기면 메모해놓고 그때 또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죠, 그렇죠. 예, 알겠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예.